안녕하세요. 연서 다육맘입니다. 오늘부터 이제 정식으로 장마권에 들어섰는가 본데요. 어제 저녁에 저도 퇴근하고 부랴부랴 이거 비닐을 이렇게 사다가 쳤는데요. 아유, 비닐을 치는데 막 어제 막 비가 그냥 폭우같이 쏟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치놨길래 잘했지 아침에도 비 오고 밤에도 좀 비가 왔는가 본데요. 지금도 계속 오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은 여덟 시, 여덟 시 됐습니다. 아침 여덟 시고요. 하루하루 예뻐지는 이제 창들을 오늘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이쪽에는 이렇게, 이쪽 다이는 전부 창이에요. 창이고 진짜 겨울 내내는 파릇파릇 해가지고 배추같이 크던 애들이 그러더니 지금은 물이 많이 들었습니다. 물이 들어서 진짜 이 앞에 있는 아이들은 이쁘죠? 물이 들기 시작하면은 한 일주일 사이도 금방 들더라고요. 요즘 아침 저녁으로 기온 차이가 많이 나니까 아이들이 물이 많이 들고, 요 앞에는 이제 국민이들인데요. 국민이들을 이렇게 풀분에다 심어놓은 아이들은 이렇게 같이 다이에다 제가 놓고 이렇게 키워, 키워서 그동안 많이 안 보여드렸는데 이 아이들도 물이 많이 들었습니다. 지금 요 앞에 있는 아이들은 요거는 길바라는 아이인데 길바는 아직까지 물이 많이 안 들었어요. 요 아이도 물 들으면 빨갛고 이쁜데 저희 집 파랑새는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저는 아직까지 파랑새를 자랑할 거기에 못돼서 특별히 자랑한 적은 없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뽀얀이 많이 컸습니다. 머리가 얼굴이 많이 컸는데요. 이렇게. 그리고 그 뒤 아이는 프리린제. 프리린제가 자구가 너무 많이 달아서 큰 분에다 옮겨줘야 되는데 지금 못 옮겨주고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핑크, 핑크, 핑크 딥스인데요. 핑크 딥스 올 가을에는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는 아마빌레. 예쁘죠? 아마빌레도 얼굴이 많이 작아졌습니다. 여름에 물을 안 줘가지고 화엽이 얼마나 많이 졌는지 제가 다 정리를 했는데요. 그리고 요 더스티로즈도 지금 자구를 많이 달고 있습니다. 요렇게 저희 집에 와서 제가 분리를 해놨더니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았어요. 큰 얼굴 두 개짜리를 제가 데리고 왔는데 요 분리를 시켰습니다. 분리를 시켜서 요래 했더니 저쪽 아이도 자구 달고 이 아이도 자구 많이 달고 이 아이는 하여간 자구를 잘 다는 아이인가 봐요.
그리고 요거는 치와와인데 치와와도 요즘에 자구를 달았습니다. 이렇게 자구를 빼꼼 달았더라고요. <laughs> 색깔도 예쁘죠? 물 들어가기 시작하고요. 요거는 아이스 로즈라는 아이인데 아유 자구를 얼마나 많이 잘 다는지 이 아이가. 이렇게 다육이들은 때가 되면은 안 예뻐지는 아이들이 없나 봐요. 이 아이도 그렇고 똑같은 아이입니다. 이렇게 일 년이, 일 년이 넘었죠? 일 년, 일 년 됐습니다. 그냥 일 년 됐는데 이렇게 빨갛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저희 집 올리비아는 이렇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캐라리언. 캐라리언도 지금 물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고요. 조금 컸습니다. 얼굴이 조금 크고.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. 올 때도 이름표를 안 달고 왔는데 저는 이 원종 서, 서프라이즈가 아닌가 싶기는 한데 참 이 아이도 예쁜 아이입니다. 이 새 뿌리를 받아서 제가 이렇게 뿌리를 활착시키는데 이렇게요. 국민이들이고요. 어제 아침 찍을, 어제, 어제 아침에 국민이들 제가 영상을 담으면서 조금 영상이 많이 왔다 갔다 했나 봐요. 어느 분이 너무 마구마구 찍어댔다고 <laughs> 글을 올렸던데요. 죄송합니다. 천천히 갈게요. 요거는 탈론인데요. 탈론도 올 봄 지, 지나면서 얼굴을 많이 키웠습니다. 작년 겨울에 제가 데리고 왔는데요. 이 아이를. 요거는 탈론이고요. 그 앞에 있는 아이는 이 아이도 물들면 빨갛죠. 이 아이는 론에반스, 론에반스인데 이두를 이렇게 해놨더니 쬐끈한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성장을 많이 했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코데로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물들면 참 예쁜 아이입니다. 코데로이. 물론 비싸지는 않지만은 몸값은 안 비싸지만은 그래도 물들면 너무 예쁜 모습을 보여줘요. 요 자구도 이렇게 달았습니다. 이 아이는 자구가 진짜 더디게 다 커요. 그리고 저는 요 올해 분갈이를 안 하는 아이들, 이제 한 일 년 됐습니다. 분갈이를 이런 아이들은 요거 아메스트롱도 그렇고 요 아이는 헬리아인데요. 헬리아도 그렇고 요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. 그런데 아이들 제가 요 위에 여기 보라색 뭐를 올려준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올해 분갈이 하기에는 조금 그렇고 일르고 안 하기에는 조금 그런, 그런 아이들입니다. 그런 아이들은 이렇게 다육이 밥을 올려서 이렇게 또 저기 봄까지 제가 지내려고 이렇게 영양제를 이렇게 올려줬답니다. 그리고 칼슘제 물에다가 이렇게 한 번씩 담가서 그렇게 영양을 줘서 또 봄까지 갈 생각이고요. 요런 아이들은 제가 주기는 줬는데 주고 나서도 요 아이는 조금 제가 해줘야 되겠다 싶어요. 요거는 헬리아라는 아이인데 요것도 일 년이 넘었습니다. 넘었는데 일 년 단위로 물론 해주면, 해줘야 돼요. 해줘야 아이들이 성장을 잘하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분갈이 해야 될 아이들은 딱 보면은 간 입장이 보면은 이렇게 누렇게 되죠. 이렇게 이렇게 하엽지듯이 이럴 때도 있고요. 이렇게 아니면은 물 찬 것처럼 그렇게 걸을 때도 있습니다. 이렇게 중간 중간 이렇게 중간중간 그런 아이들도 분갈이를 해줘야 되고요. 이 아이는 분갈이를 해줘야, 해줄 때가 됐습니다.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하엽이 이렇게 하엽지듯이 이렇게 누렇지요. 간입장이. 이런 아이들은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그 뒤에 박그림은 제가 데리고 와서 어, 새 뿌리를 받아준 애인데요. 그것도 일 년이 됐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새 뿌리를 받아줘서 그대로 놔둘 생각이고요. 그 다음에 요 베라가모, 베라가모죠. 어떤 도, 어떤 분 동영상을 보니까 그 반점같이 생긴 아이 입장에 생겨서 이거 아픈 거 아니냐고 여쭤보시는 분이 계시는데요. 이 아이가 그랬습니다. 요 반점이 생겨서 저는 괜찮겠지, 괜찮겠지 하고 놔뒀는데 거기 전체적으로 퍼지면서 그것도 일종의 세균성 바이러스가 침투가 돼서 병이더라고요. 저는 아닌 줄 알고 계속 놔뒀는데 나중에는 진짜 전체적으로 다 퍼졌습니다. 그래서 뽑아서 봤더니 그 뿌리가 타고 들어가더라고요. 점같이. 그래서 그거를 다 제거를 하고 봄에 겨울 지나고 그랬죠. 그래서 새 뿌리를 받아줬는데 이렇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답니다. 베라가모.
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인데요. 이 아이는 참 잎장이 고르지 않고 요렇게 조금 안 이쁘게 요렇게 커요. 이렇습니다. 그래도 물은 많이 들어왔죠. 그리고 이 아이는, 이 아이도 제가 분갈이를 해준 아이인데, 이 아이는 솜니엄이네. 솜니엄. 이 아이도 작년에 데리고 와서 얼굴을 잘 안 키워서 제가 분갈이를 새로 해줬습니다. 봄에 해준 아이인데 이제 활착이 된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는 레드 와인이라는 아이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, 이 아이는 오렌지 에보니죠. 오렌지 에보니 군생인데 이 아이들은 아직 물이 안 들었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몽슈슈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성장을 많이 했습니다. 요 만원 주고 제가 데리고 왔는데 요 옆에 자구도 하나 있고요. 자구도 많이 컸고 요 잎장도 좀 소복해졌습니다. 처음에는 넙떡하니 그냥 배추같이 그러더니 제가 이쪽으로 건너갈게요. 이렇게 성장을 많이 했네요. 몽슈슈. 그리고 이 아이도 에본인데, 오렌지 에본인데 이렇게 물이 안 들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. 그리고 이 아이는, 이 아이도 제가 분갈이를 해줬습니다. 이 아이는 이름이 레드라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도 지금 자구가 여러 개 달렸습니다. 그래서 너무 요거 따글따글 그냥 햇빛에 내놔서 그러는지 얼굴을 자꾸 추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봄에 해서 지금 뿌리 활착이 다 됐죠. 이렇게 다 돼가지고 물이 예쁘게 들었네요. 요 프랭크인데 요 아이도, 요 아이도 묵둥인데 뿌리를 다 잘라서 제가 새, 새 뿌리를 받아줬습니다. 이 아이도 적심한 지가 이월 달에 했네요. 이월 달, 올 이월 달. 올 이월 달에 해서 새 뿌리를 받아줬습니다. 이것도 오래되니까 오래된 다육이에요. 이 아이도. 그런데다가 뿌리가 안 좋아가지고 너무 밑에 하엽도 많이 지고, 예, 지금 보시면은 그 하엽들이 아직까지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. 요런 아이들도 다 하엽이 질 애들인데 이제 속에 보면 이렇게 건강하게 나오죠. 건강한 빛을 보이고 있죠.
이렇게 다육이가 조금 오래되고 그러면은 과감하게 새 뿌리를 받아주는 것이 아이들을 건강하게 키우는 것 같아요. 어느 분이 말씀하시는데 영살로 다시 돌리는 방법이 뿌리 잘라주는 주는 거라고 그러시거든요. 그래서 주저하지 마시고 그래 새 뿌리를 그래 받아주시면 아이들 건강하게 잘 자란답니다. 이렇게 이 아이는 이것도 에본인데 요거는 스페인 에본입니다. 스페인 에본인데 이 아이도 묵혀지면은 노란색을 보여주죠. 아직까지는 덜 묵혀졌는데 또 이 아이도 자구가 양쪽에 두 개 이렇게 달렸습니다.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또 달았는데 이렇게 두 개 달고, 그리고 이 아이는 원종 에본인데요. 원종 에본이 진짜 처음에 손 달달 떨면서 <laughs> 이만 원 거금을 주고 초창 초반 초기 때니까 제가 얼마나 이만 원 큰 돈이겠습니까? 그거를 식물을 산다는 거지. 그렇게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성장을 많이 했네요. 이 아이도 분갈이를 지금 일 년 넘었는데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안 해주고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미녀와 야수. 이 아이는 아직까지 별로 크게 이쁜지 모르겠네요. 물이. 이 아이는 손톱이 참 매력적입니다. 이 아이는 색이 이쁜 것보다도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는 먼디라는 아이, 제가 여섯 개, 여섯 생어를 떼냈지요. 그래서 요만해졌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홍상생술. 홍상생술은 얼마나 컸는지 너무 저렇게 상토, 상, 상토 비율을 많이 해주지도 않았는데 저렇게 잎장이 저렇게 팔을 벌리고 있습니다. 저는 창이 이런 모양이 제일 싫거든요. 팔 벌리고 있는 아이들. 그래서 창은 될 수 있으면은 흙을 갖다가 조금 상토 비율을 빼고 마사 비율을 높여서 저는 그렇게 분갈이를 해주거든요. 창은 짱짱하게 키워야지, 상토가 많으면은 크기는 빨리 크지만은 요 아이가 지금 상토 성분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. 제이, 제이드 스타인데 이렇게 비를 맞고 나니까 이렇게 진짜 배추처럼 이렇게 커가 있습니다. 좀 짱짱해야 되는데 이 아이는 조금 굳혀야 될 것 같고요. 제가 반대편에 왔는데요. 이 아이는 적, 긴잎 적성인데요. 긴잎 적성도 이렇게 물이 살짝 들었답니다. 이쪽에는 아, 완전히 배추 같죠? 이게 가쪽에 있는 아이들인데 옆에 이, 이거를 해줘서 해가 조금 덜 비치나 봐요. 모기장도 해주고 두 겹으로 해줬더니 그래서 요 아이는 아, 여기 있다. 아이고, 저는 애들 이름표 없어질까봐 제일 어, 네, 요 아이는 미국 마리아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분갈이를 해주고 이렇게 이제 뿌리 활착을 해줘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문스톤이라는 아이죠. 문스톤, 문스톤인데 너무 예쁘게 크고 있죠. 자구도 하나 달고, 자구가 아니라 요 아이는 꽃대인데 꽃대를 제가 잘라줬는데 자구처럼 지금 생겼습니다. 꽃대입니다, 그거는. 그리고 요 아이는 마운틴이라는 아이인데 자구 생산을 많이 했지요. 요 아이는 일곱 개인가 여덟 개인가 제가 떼내서 지금 따로 저쪽에다가 지금 뿌리를 내려서 지금 해놨는데요. 그 아이가 지금 분갈이를 해줬습니다. 큰 데다가 해주고 오늘 아침에 지금 한번 저면관수로 물에 담갔다가 뺐는데 하도 말라가지고 이렇습니다. 이렇게 이래 생겼네요. <laughs> 그리고 흑장미 전번날에 제가 분갈이를 해준 아이죠. 해줬는데 이 아이는 바로 활착이 됐는지 단단합니다. 지금 지금도 이렇게. 그리고 원종 에보니. 그리고 요거는, 이 아이는 블루 서프라이즈 아니, 아니죠. 블루 드래곤이죠. 블루 드래곤, 드래곤인데 봄에 이 아이는 진짜 봄에 급성장을 했습니다. 급성장을 하고 늦봄에 조금 아이가 좀 상태가 안 좋았었거든요. 갓, 갓잎장이 노랗게 물이 차서 세 개, 네 개씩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얼른 그거를 가위집을 내줬더니 이렇게 무사하게 그러고 나서 계속 말렸습니다. 제가 말려서 물을 안 줬는데요. 이 아이는 아직까지 물을 안 줬고 적은 아이는, 큰 애는 어쩌노게 잠깐 였다가 뺐습니다. 너무 마른 것 같아서 음, 물 반응을 하네요. 그래서 보낼 뻔한 아이들 요 두 아이 저 밑에 놨다가 비도 안 맞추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올려놨습니다. 그리고 저희 집 샴페인 아직 물이 덜 들었죠? 그 샴페인. 저는 빨간 아이들을 잘 못 키우는데요. 이 아이는 로지 립스라는 아이인데 몇 월 달에 제가 데리고 왔냐면 사월 달에 데리고 왔습니다. 사월 달에 데리고 와서 계속 뿌리 활착을 못 했었는데 이제 뿌리 활착이 됐습니다. 뿌리 활착이 돼서 지금 단단한데요. 비만 오면은 이 아이들을 얼른 제가 밑에다가 내려놓고 그랬었는데 이 아이는 샤론스톤이라는 아이인데요. 샤론스톤. 빨간 아이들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을 잘 키워보려고 제가 참 조심시키는데요. 지금은 비닐을 쳐서 이제 괜찮아서 위에다 올려놨는데 올 가을에는 많이 커주기를 바랍니다. 이 아이는 혼자 적심이 돼가지고 가에 잎장들이 많이 물르면서 애본인데요. 이렇게 자기절로 옆에 철화가 나온 것 같아요. 예, 보시면은 이쪽도 보시면은 이렇답니다. 철화가 나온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늘 아침에는 이렇게 오늘은 저희 집 창들을 이렇게 한번 담아봤습니다. 이제 장마가 시작됐는데요. 여러분들도 비가림 잘 해주시고요. 요, 얼마 남지 않은 이 장마 대비 잘 하시고, 이제 얼마 안 남았죠? 조금 더 있으면 이제 며칠만 더 참으면은 이제 완연한 가을이 오는, 올 것 같습니다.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연서 다육맘이었습니다.